안녕하세요, 베프입니다. 오늘은요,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주문 관련 정보를 저장하는 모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더 앱에 가셔가지고 models 점 py로 이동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요거 어떤 앱에 있는 파일들, 요 구조, admin apps, 그 다음에 models, views, 뭐 그 다음에 URLs, 요런 것들은 앱 안에 있다는 건 이미 익숙해지셨을 겁니다. 익숙하실 테고, 그래서 내가 뭐 모델 만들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오더에 모델로 찾아올 수 있게 요렇게 연습을 계속 해주시면 돼요. 강의 따라오는 것도 스킬이 쌓이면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이 강의 외적으로 프로젝트를 할 때 계속 쓰시다 보면 당연히 익숙해지셨겠지만, 아직 강의 따라오기도 좀 벅찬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실무에 필요한 스킬을 이렇게 쌓아야지 라는 목표보다는 우선 이 강의에 나오는 것들을 확실히 익혀보겠다 라는 목표를 우선적으로 설정을 해두시고 따라오면 더 수월하게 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장고에서 뭘 할 때는 이런 파일을 만든다, 요 정도의 구조들만 머릿속에 넣고 계시면 음, 프로젝트 할 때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오더 주문 관련 모델을 만들 거니까 오더 앱에 있는 models 점 py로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에다가 몇 개를 넣어가지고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클래스 오더라는 거 만들 거고요. models 점 모델 있죠? 요 모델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미리 import 구문부터 하나 갖춰다 놓을게요. 장고 core에 <clears throat> validators에 보시면요, min value validator, max value validator, 요거 지난번 쿠폰 할 때 어, 사용을 해 보셨어요. 어떤 값이 들어가는지 요거 counting을 하는 거니까 미리 가져다 놓을 건데, 얘네는 지금 우리가 방금 이렇게 만든 오더에는 필요가 없고요. <clears throat> 별도 모델에서 좀 사용할 내용인데 미리 좀 불러다 놓았습니다. 교재의 삼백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오더 모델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필드들부터 쭉 깔아 놔 볼게요. 주문을 받을 때 주문 정보를 기록을 해놓으면 뭐가 필요할까요? 뭐가 필요할까요? 뭐 유저, 어떤 유저가 주문했나의 정보도 필요할 텐데, 어, 만약 비회원을 비회원 주문을 받는다라고 하시면 필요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first name이랑 last name을 이렇게 별도로 입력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국내 사업을 하다 해외로 가실 수도 있으니까 first랑 last랑 이렇게 따로 떼놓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메일 필드, 주문을 받은 이메일 정보를 바-, 뭐 주문 진행 사항을 전달할 이메일을 받아보도록 하고요. Address 일, address 이 이렇게 보통은 집어넣게 돼요. 근데 제가 교재에는 address만 놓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address만 놓도록 할게요. 전체 주문 정보를 뭐 하나로 놓는 건 큰 상관없습니다. 왜 이거를 하나로 놓느냐, 두 개로 놓느냐, 세 개로 놓느냐 이렇게 갈라지게 되냐면 주소 찾는 기능 있죠. 뭐 zip code, 뭐 우편번호를 찾아가지고 한다, 요런 기능들 때문에 어, 개발의 편의를 위해서 분리해 놓는 거지 정보가 꼭 저렇게 분리되어 있을 필요는 사실상은 없습니다. Postal code, 네, 요거 zip code라고도 하고 postal code라고도 해요. 요거 우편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city, created, updated, 그다음 paid. 예, 요거 결제가 완료됐냐 이거고요. 어떤 쿠폰을 사용했으면 쿠폰 정보 들어와야 되고, discount 쿠폰 정보는 있는데 얼마만큼 할인받은 날 또 여기다 저장을 할 거예요. 요거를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class meta 정보에 ordering은 마이너스 created, 최신 접수된 주문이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밑에 만들 애들이 있는데 이 method는 조금 나중에 만들고요. 오늘은 여기 필드들부터 내용을 채워볼게요. 자, first name, last name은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models character field. max length는 오십으로 해놓을 건데 요거는 제가 그냥 임의로 해놓은 거고 막 어, 사실 온라인 주문할 때 그렇게까지 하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태국 가보시면 태국 사람들은 이름이 엄청나게 길어요. 사실상 우리랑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는 그렇게 긴 이름을 말하지는 않고 줄여서 이름을 말하는데 태국은 신기한 게 <clears throat> 뭐 학교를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학사를 받았다, 석사를 받았다, 박사를 받았다 그러면 이름에 그 내용이 하나씩 추가가 된대요. 그래서 이름이 나이를 먹을수록 엄청 길어집니다. 엄청 길어요. 그래서 만약에 한다고 치면 태국 분들은 막 이백오십 글자, 뭐 삼백 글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물론 그걸 다 치는 사람들은 거의 없겠죠. 온라인 주문을 할 때. 그래서 그런 상황들은 배제하고 한 오십 글자씩이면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넣은 겁니다. 만약에 migration을 한다고 하면 나중에 글자 수를 늘리거나 줄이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고요. 이메일은 models 점 email field라고 있어요. 근데 걔네, 얘네도 결국엔 뜯어보면 안쪽은 다 character field긴 해요. 근데 이 장고에서 지원하는 필드들의 목적이 뭐냐면 validation을 어떻게 할 거냐예요. 이메일에 대한 validation이랑 그냥 글자에 대한 validation이랑 뭐 숫자에 대한 validation들이 다르겠죠. 그래서 이런 필드 종류들이 존재하는 겁니다. 이메일만 저장하는 특수한 column이 있는 데이터베이스들도 있는데 없는 데이터베이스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필드랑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실제 column들이랑은 정확하게 일치하는 타입들은 아닙니다. Address는 models 점 역시 character field로 해놓을게요. 그다음 max length는 이백오십 글자로 해놓고요. Postal code 같은 경우에는 character field 마찬가지로 해놓고 얘는 max length는 이십으로 해놨어요. City 뭐겠어요? 당연히 얘도 character field겠죠? 글자 저장하는 대부분. 그래서 우리가 특수 필드들이 있기는 있어요. 장고에 막 뭐 JSON 필드부터 시작해 특수 필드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실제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는 필드의 종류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습니다. 뭐 JSON 필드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베이스에서 지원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논외로 치면 글자, 숫자 뭐 이렇게 저장하는 거, 텍스트 필드 요 정도를 제일 많이 사용하고요. 특수 필드들은 뭐 특수 필드가 굳이 아니어도 상관없는 그런 경우들이 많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한도 내에서 쓰실 수 있게 데이터베이스랑 이 필드랑 서로 비교도 해보시고, 아, 내가 사용하는 엠에스 에스큐엘, 마이에스큐엘은 이런 종류, 종류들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틈틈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Date time field, 요거는 auto now add true로 넣고요. 그 다음에 models date time field, 얘는 auto에 나오겠죠? 얘는 true. 요거 업데이트 왜 필요하겠어요? 처음에 주문만 하고 결제 정보가 나중에 업데이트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배송이 시작됐다. 그럼 그런 게 업데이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더 정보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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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물론 지금 간단한 쇼핑몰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기 order status라는 메뉴는 지금 안 만들어 놨거든요. 그럼 필드는 안 만들었는데 나중에 관리단에 들어가시게 되면 order status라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만약에 order status가 업데이트 됐다. 그럼 고객들한테 자동으로 뭐 지금 배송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배송 출발했습니다. 뭐 택배사 인계가 됐습니다. 배송 완료되었습니다. 이런 메시지들을 자동으로 보낼 수 있게 하는 것도 예, 이 관리자가 설정해야 되는 부분들 중에 하나예요. 디폴트는 false 로 할 거고 blank는 true로 해놓을게요. 이게 책에는 없는데 습관처럼 저는 보통은 넣게 돼요. 뭐 paid 같은 경우에는 없어도 큰 상관 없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 왜 넣냐면 blank가 false가 아닌 경우에 이 boolean 필드 값을 못 전달 받는 경우가 있어요. false로 체크를 해놨을 때. 근데 얘네는 우리가 직접 그 paid냐 아니냐 등록하는 경우가 아니라 소스 코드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없어도 사실상 사용에는 문제가 크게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주문을 직접 직접 추가하시는 메뉴가 있다, 뭐 이런 경우를 제외하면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이 상태가. 근데 여러분들이 어, 사용자들한테 직접 체크할 거야 말 거야 입력 받으실 경우에는 blank는 true라는 게 꼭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책에는 없으니까 우선 빼겠습니다. 근데 요거 설명을 드렸으니 기억해 주세요. 자, 그리고 쿠폰 같은 경우에 제가 일부러 엔터를 쳐놓고 있어요. 여러분들 알아서 보기 편하시게 paid랑 쿠폰이랑 필드들 사이에 떨어질 필요는 없습니다만 여러분들 좀 편하게 보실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 자, 요거는 쿠폰 모델을 import를 해와서 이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coupon models의 쿠폰 이렇게 갖고 오고요. 여러분들 제 타이핑 치는 속도 따라오려고 하시면 안 돼요. 눈으로 보시면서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보시고 잠깐 멈추고 타이핑을 치시던지, 보시고 GitHub에 있는 걸 복사해 오신다든지, 흐름만 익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짜보신다든지, 흐름만 익히고 직접 짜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거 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실제 서비스 할 때 저랑 같이 앉아서 만드실 거 아니잖아요. 이제 그런 내용들, 그러니까 여러분이 혼자 만드실 때 필요한 내용들을 전달 드리려고 이렇게 강의를 찍고 있는 거지, 지금 책 빨리 보세요, 이렇게 뭐 책에 있는 내용 다 외우세요 라고 강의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제 책을 익히실 때는요, 아, 요렇게 요렇게 할 때 이런 거 할 때 이런 거 필요하거나 이런 기본적인 지식들을 습득하시는 거예요. 코드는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하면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예. 쿠폰 됐고요. 그 다음에 모델 점 integer field 얼마 할인됐냐인데, 저는 요거를 어, 지금은 우리가 음, 그 금액 할인 쿠폰만 만들어 놓기 때문에 integer field로 해놨는데, discount 같은 경우에 저장할 때 뭐 타입이라든지 이런 것도 별도로 저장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지난번에 쿠폰 종류 설명드렸죠. Cash voucher 몇 원 할인해 줄 건지, 그 다음에 rate voucher 몇 퍼센트 할인할 건지, 그 다음에 free shipping 쿠폰, free product 쿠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류에 따른 것도 기록을 해 놓으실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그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별도로 이렇게 integer field로만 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면 필드들이 지금 완성이 다 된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class meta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method들 할 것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여기 밑에 get total product랑 get total price, 그 다음에 str method는 다음 시간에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까지 작성해 주시고요. Migration을 지금 하셔도 상관없는데 나중에 저랑 이 뒤에 것까지 만들고 그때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해보셔도 좋고요. 만약 지금 해보실 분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migration 명령 우리가 했던 것들을 기억해 보시고 예습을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